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나는 왜 이렇게 끊임없이 흔들리는 걸까? 진정한 성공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? 공자님은 이러한 우리 내면의 질문의 답을 제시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명언부터 함께 살펴볼까요? 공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돌을 굴려 비탈길을 오르는 사람에게는 그 돌이 굴러 떨어지지 않도록 온 힘을 쏟는 것 외에 다른 방도가 없다. 그렇습니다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은 마치 비탈길에서 돌을 굴리는 것과 같습니다. 잠시라도 방심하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죠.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며 목표를 향해 전진해야 합니다. 멈추는 순간 모든 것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고 꾸준히 나아간다면 누구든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. 공자님의 명언처럼 말이죠. 오늘 우리는 공자님의 명언을 통해 삶의 지혜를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은 롱런미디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매주 찾아올 명언과 인생 이야기 함께 달려봐요.